프로토스가 칼데리의 뒷면에서 함선을 발사했습니다. 아직은 행성을 떠나지 않았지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
함선 하나가 탈출했다.
그럼 이제 황금 함대를 기다릴 일만 남았군. 죽으면 순식간이다.
미안하다.
뭐가? 내 동족을 학살해서?
이럴 수밖에 없어서. 함선에 있는 네 친구들은 알아. 한 명을 두고 왔단 걸.
안 돼.
하지만 널 소환하지는 못해. 차단막을 쳤거든.
안 돼. 안 돼!
하지만 막을 거두면
절 소환하지 마십시오, 기사단이요. 절 소환해!
포로를 그냥 데려가게 두실 건지요?
저들은 죽은 목숨이야.
기사단에 알려야 해.
지금이야. 잘 듣거라. 이 함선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. 내 명령을 잘 따르면서 어두운 곳에 몸을 숨겨라. 너는 흡수를 통해 성장한다. 이 함선을 감염시키고 여기에 탄 프로토스를 몰살해라. 자, 가서 무리를 퍼뜨려라. 광전.
무슨 소리가 나는데?
좋아, 지나갔어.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. 파수기다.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 배출구 안에 숨어라.
점막 발견. 최우선 순위 적용. 다른 임무는 보류. 순찰을 개시한다.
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. 우르사돈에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.
저그가 우리
프로토스 녀석들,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아나 본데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. 이제 시간이 됐다. 무리 어미로 자라나거라. 여기 멈춰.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. 진화해라. 그리고 성장해라.
당연하지요.
네 이름은 니아드라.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. 다 죽여라.
따르겠습니다. 분, 이 생명체들을 없애라. 생체 물질을 흡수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.
저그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. 전사들이여, 저그를 없애라.
군단을 위하여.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. 사냥은 계속됩니다. 복종하겠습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사냥은 계속됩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. 당연하지요. 알겠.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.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순 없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이 환풍구가 유일한 통로다. 가라. 그대로 들립니다. 복종하겠습니다. 분부대로. 당연하지요. 저는 몸이 너무 커져 이곳에 들어갈 수 없지만 제 저글링들이라면 가능합니다. 저기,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. 전진하자. 와소서.
군단을 위하여. 알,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. 뭐 하는 장치일까요? 사냥은 계속됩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에너지가 엄청납니다.
차원 추진기야. 그걸 파괴해라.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쿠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.
들립니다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보호막이 사라졌다. 차원 추진기는 내가 직접 파괴한다. 시대가 왔습니다. 들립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군단의 앞길을 막을 순 없다.
경고. 차원 추진기 손상 발생. 즉시 이 구역에서 대피할 것.
저들을 막아라. 저그가 정지장 보관소에 들어가선 안 된다.
폭발이 멈췄습니다.
잠깐. 저쪽 보관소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.
비상 상황. 동력 공급의 문제 발견. 프로토스 전사들의 정지장 동면 해제.
들립니다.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. 당연하지요.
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, 네 아들아.
어떻게 할까요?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
실험 표본들을 제거해라. 저그가 흡수하게 두어선 안 돼.
프로토스 전사들을 처치해라! 저 생체 물질이 필요하다. 엄중하겠습니다. 분부대로 사냥은 계속됩니다. 제 무기를 인도하소서. 들립니다. 내 이름은 니아드라.
군단을 위하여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. 분부대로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.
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
사냥은 계속됩니다.
진화해라. 그리고 강해져라. 최후의 결전이 머지않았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
분부대로 들립니다. 어떻게 할까요? 군단을 위하여. 알겠습니다, 여왕님. 복종하겠습니다. 이 함선 놈들이 우르사돈을 죽여선 안 돼. 사냥은 계속. 우르사돈은 내 것이다. 오너라 야수여. 프로토스를 제거하자. 저는 불탈 것입니다. 당연하지요. 내 이름은 니아드라. 복.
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. 병력을 준비해라.
사냥은 계속됩니다. 알겠습니다, 여왕. 분부대로.
함선이 충분히 멀리 나왔다. 구명정을 준비해라.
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. 프로토스가 샤쿠라스로 가게 두어선 안 돼.
공격하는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.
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. 구명정을 파괴해라.
칼라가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복종하겠습니다.
순순히 공허로 돌아가진 않겠다.
이름은 니아드라. 어떻게 할까요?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.
우리에게 패배는 없다. 칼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리라.
그래, 우리의 시대가 그렇게 해라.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.
복종하겠습니다. 당연하지. 프로토스를 몰살했습니다, 여왕님. 여왕님, 들리십니까? 여왕님은 떠나셨다. 칼날 여왕께선 프로토스를 몰살하라는 한 가지 임무를 주셨다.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여왕님을 다시 모실 그날까지.